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함께 읽어볼 시는요, 우리에게 아주 깊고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작품입니다. 바로 정호승 시인의 슬픔이 기쁨에게예요. 이 시를 통해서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감정들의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의 첫 문장부터가 아주 파격적이에요. 나는 이제 너에게도 슬픔을 주겠다. 보통 선물을 준다고 하면 뭔가 좋은 걸 떠올리잖아요? 그런데 슬픔을 주겠다니 이게 과연 선물일까요? 아니면 혹시 저주일까요? 네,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이 시를 끝까지 파고들면서 그 답을 찾아야 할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도대체 시인은 왜 아무도 원하지 않을 것 같은 이 슬픔이라는 감정을 굳이 선물처럼 주겠다고 말하는 걸까요? 자, 이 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이 시가 어떤 방식으로 쓰여졌는지 그 구조부터 살펴봐야 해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되게 독특하거든요. 슬픔이라는 감정이 기쁨이라는 감정에게 직접 말을 걸고 있는 형식이죠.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들이 서로 대화한다는 점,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문학 시간에 배운 개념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요? 맞아요. 바로 의인법이죠. 사람이 아닌 걸 꼭 사람처럼 표현하는 방법이잖아요. 이 시에서는 슬픔이 말하는 사람, 즉 화자인 나가 되는 거고요. 기쁨은 그걸 듣고 있는 청자인 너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두 감정이 마치 두 명의 사람처럼 선명하게 맞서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시의 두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나하고 너가 도대체 각각 어떤 성격을 가진 존재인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시에서 말하는 사람인 나, 즉 슬픔은요, 굉장히 따뜻한 마음을 가진 다른 사람을 위하는 존재로 그려져요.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고 함께하려는 그런 마음이죠. 반면에 듣고 있는 너, 기쁨은 어떨까요? 완전 정반대예요. 오직 자기 자신의 행복만 생각하는 아주 차갑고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인은 그냥 기쁨은 이기적이야 라고 설명하지 않아요. 대신 아주 구체적인 장면 하나를 우리 눈앞에 딱 보여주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추운 겨울밤에 할머니 한 분이 길에서 귤 몇 개 놓고 팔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너는 다가가서 그 값을 깎아요. 그리고는 싸게 샀다고 막 좋아하는 거죠. 어때요? 이 기쁨의 모습이 눈에 그려지지 않나요? 기쁨의 이 차가운 모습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사실 더 충격적인 장면이 나오거든요.
바로 옆에서 어떤 사람이 추위에 얼어 죽었어요. 그런데도 그냥 모른 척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사람의 죽음 앞에서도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거죠. 정말 기쁨의 그 냉정함과 무관심이 극에 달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슬픔과 기쁨이 얼마나 서로 다른지 봤어요. 이제 이 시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 그 심장부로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 이 시의 핵심 메시지는요, 아주 재미있게도 모순이라는 옷을 입고 있어요.
이런 모순을 활용한 표현법, 우리 뭐라고 부르죠? 네, 역설법입니다. 겉으로 보면 이게 말이 돼? 싶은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안에 진짜 깊고 중요한 진리가 담겨있는 표현 방식이죠.
그리고 이 시의 가장 유명한 구절, 가장 강력한 역설이 바로 이겁니다. 사랑보다 소중한 슬픔. 어때요, 여러분? 좀 이상하게 들리지 않나요? 아니, 어떻게 슬픔이 그 좁아는 사랑보다 더 소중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상식을 그냥 확 뒤집어 버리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시에서 말하는 슬픔은요, 그냥 우리가 막 우울하고 기분 안 좋을 때 느끼는 그런 감정이 아닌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슬픔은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고 아, 저 사람 정말 아프겠다 하고 같이 마음 아파해줄 능력, 바로 공감과 연민을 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의 고통은 전혀 신경도 안 쓰는 그런 이기적인 기쁨보다는 차라리 함께 아파해주는 이 슬픔이 훨씬 더 가치 있고 소중하다라고 시인이 힘주어 말하고 있는 거죠.
이런 기쁨과 슬픔의 차이는 눈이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더 선명하게 드러나요. 한방눈, 어때요? 그냥 따뜻한 방 안에서 보면 참 예쁘죠. 하지만 길거리에 약한 사람들한테는 이게 재앙일 수 있거든요. 이건 바로 이기적인 기쁨을 닮았어요. 근데 봄눈은 어때요? 모든 걸 녹이고 감싸주는 따뜻한 눈이잖아요. 이건 바로 함께 아파하는 슬픔의 마음을 상징하는 거고요.
그런데요, 이 시는 그냥 기쁨, 너 나빠 하고 비판만 하고 끝나지 않아요. 그게 이 시의 정말 위대한 점이에요. 슬픔이 이 차가운 기쁨을 어떻게 변화시켜서 함께 갈 것인지 그 희망의 길을 보여주거든요.
보세요. 슬픔이 기쁨을 벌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 공감의 가치가 뭔지 가르쳐 주고요. 그리고 바로 알아듣지 못해도 괜찮아 하고 기다려줘요. 그리고 마침내 손을 내밀어서 함께 가자고 하죠. 이게 바로 슬픔이 가진 진짜 힘, 포용의 힘인 거죠.
그리고 이 마지막 문장. 눈 그친 눈길을 너와 함께 걷겠다. 이게 바로 시인이 꿈꾸는 세상인 거예요. 이기심이라는 그 차가운 눈이 다 녹아서 그치고 나면 슬픔과 기쁨이 더는 싸우지 않고 어깨를 나란히 하고 함께 걸어가는 그런 따뜻한 세상 말이에요. 정말 아름다운 희망이죠.
결국 이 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끝나요. 오늘 여러분의 슬픔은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이 시를 읽고 난 우리는 이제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는 이 소중한 슬픔의 힘을 우리 삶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어떻게 하면 더불어 함께 걸어갈 수 있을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